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 중 하나인 예쁘게 팔로우스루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실제로 제가 했었던 비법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제가 아마추어 분들, 이제 레슨하는 분들 팔로우스루를 따라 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이죠. 치킨윙 나오면서 오늘 처음 치는 볼인데 변명이죠. 네. 약간 이런 느낌의 팔로우스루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측면에서 봤을 때 되게 뭐랄까요? 이렇게 잡아당기는 치킨윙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러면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팔이 쭉 뻗어지는 느낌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했었던 연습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딱 한 가지 정말 저에게 효과적이었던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거울이 있어야 돼요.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했었는데요. 어드레스를 이렇게 서주시고 어드레스 선 상태에서 백스윙하고, 자, 거울이 이쪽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저를 보고 있는 카메라 왼쪽 면에 거울이 있어야 되고요. 백스윙하고 팔로우스루를 하면서 이 어깨선과 샤프트가 평행하게 빠지는 걸 계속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깨선과 샤프트가 평행하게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 뭐죠? 그 릴리즈도 자연스럽게 되고, 이렇게 어깨선으로 빠져서 이 클럽이 어깨선과 평행하게 돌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요거를 연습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이거 진짜 하나만 잘 해도 팔로우스루를 정말 예쁘게 할 수 있고 왼팔 펴지기, 클럽헤드 던지기 뭐 이런 것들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어깨선과 샤프트가 평행하게 빠지도록, 어깨선과 평행하게 빠지도록. 자, 이게 바로 연습 방법이에요. 그냥 거울 보면서, 아, 제가 시선을 여기 보고 있었네요. 시선을 거울을 봐줘야 돼요. 보면서, 자, 이때 중요한 거 어떻게 돼요? 몸이 posture가 일어나면 안 되겠죠. 셋업 때 만들어졌던 어드레스의 각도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회전을 해야 돼요. 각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회전. 자, 해볼게요. 각도 유지하면서 어깨선이랑 평행하게, 어깨선이랑 평행하게 빼는 거예요. 쭉, 다시 한 번 더, 쭉, 이런 느낌으로요. 근데 이거 연습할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돼요? 몸이 일어나죠. 일어나면 어깨선이랑 맞추면 어떻게 돼요? <laughs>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깨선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posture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연습 스윙은 하는데, 자, 이런 말씀들 하실 거예요. 정프로님, 저 그렇게 연습해서 공을 쳤는데 공 치면은 빈 동작은 돼요. 하지만 공을 칠 때 그 동작이 나오지 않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자, 그럼 왜 그렇게 그 공을 칠 때 왜 이 동작이 나오지 않는 걸까요? 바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작이 왜 안 나오는 걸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안 나올까요? 바로 공을 치려고 그래서요. 공을 뭔가 빵 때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치킨잉이란 게 임팩트 하고 그리고 공을 띄우려고 해서 그래요. 치고 잡아당기는 동작이란 말이죠. 치고 잡아당기는 동작. 그래서 연습하실 때 실제로 공을 칠 때 정말 팔로우스루 때 힘을 뺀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냥 넘어가는 느낌만 가져주는 거예요. 넘어가는 느낌. 이런 식으로 정말 아무것도 공을 치려고도 하지 마시고요. 스윙을 만들려고도 하지 마세요. 아, 만드는 건 중요하겠네요. 일단 1순위로는 공을 치려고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공을 치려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왼팔이 구부러드는 그런 현상을 겪게 되는 거예요. 계속 지속적으로 어쩔 수 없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을 임팩트 이후에 공을 띄우려는 생각 버리시고 공을 치고 공을 세게 가격한다라는 생각도 버리세요. 자, 그렇게 하고 그 생각들을 버리고 어깨선과 샤프트가 평행하게 빠지면서 나의 몸의 각도만 유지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거울을 여기서도 확인하고 이렇게도 확인하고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확인하시는 분들은 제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보고 내 왼쪽 면에 있는 거울을 보면서 팔로우스루를 계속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정면, 측면도 좋지만 왼쪽 면의 거울로 나의 팔로우스루를 계속 확인하면서 연습 동작을 가져주시고요. 공을 치려는 생각, 띄우려는 생각 다 버리세요. 다 버리고 거울 속에 있었던 나의 그 모습만 떠올리면서 그 동작을 행한다 라고 생각해 주는 거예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왼쪽 면에 있는 거울을 활용해서 왼쪽 면에 거울을 둘 수는 없어요. 사실 공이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거울을 내 몸을 돌려서 거울을 왼쪽 면에 위치시킨 뒤에 어깨 선과 샤프트가 잘 빠져나가도록, 그리고 그 이전에 척추각이 잘 유지되도록 해주시면서 빈 동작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고 희망했던 그런 멋진 팔로우스루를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